자전거를 탈수록 서울은 더욱 깨끗해집니다.
음?
환경도 지키고 에너지도 절약하는 생활 속의 좋은 습관입니다. 서울시와 롯데와 함께하는 대중교통 이용 캠페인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따로 저거는 안 했어요. 와인딩은 안 해놓고 고객님 감 한번 보시라고 따로 와인딩은 안 했어요.
동훈 씨 미안한데요.
네.
돋보기 한 번만 주실래요?
돋보기. 네.
그리고
스트랩.
예, 트랙은 어떻게,
추후에 색깔 있는 컬러감 있는 스트랩을 원하시면 저희가 후에 이제 오더하시는 방식으로.
네. 아,
컬러는 다양하게 있는데 조금 약간 다채로운 컬러나 좀 화려한 컬러 좋아하시면 뭐 그런 원색 같은 것도 있으니까 일단 블랙으로 드레시하게 좀 착용해 보시다가 분위기 전환하실 때 바꾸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때 말씀 그렇게 제가 드렸었잖아요.
네네네. 아, 예.
네.
근데 저기, 이거는 검정색도 괜찮고, 그럴,
네. 블랙이 되게 굉장히 저희 약간 글로시 블랙이 굉장히 예뻐요. 그냥 일반 매트한 블랙에서 태닝되는 블랙이랑은 다른 느낌이라서 뭔가 조금 화려함도 있고 뭔가 좀 클래식함도 있고 굉장히 빈티지함도 있고 있어서 어디에 조금 뭐 드레스나 어디에 조금 매치하시기가 쉬운 컬러이어서 뭔가 조금 다른 분위기 연출을 하실 때 있잖아요.
맞아요.
아, 너무 질린다. 컬러가 블랙이 너무 그냥 밋밋한 것 같아 라고 하면 뭐 보시면 와인딩이라고 해서 저희가 잠시만요.
이렇게 얇은 게, 얘가 이렇게 얇은 거. 아주 평범하지? 그치?
이쁜데?
예뻐?
응.
다행이다. 내 마음에 든다니까.
와인딩이라고 해서 이 시계를 빼지 않은 상태에서 밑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네.
그럼 따라락 소리가 나잖아요, 지금.
음, 네네, 네.
이렇게 돌리시다 보면은
네.
지금 아예 이제 winding이 안 돼 있어서 조금 많이 들어가요.
많이 딱 걸리나 보죠?
네. 근데 그게 딱 걸리는 게 굉장히 명확해요. 근데 더 안 들어가요. 한번 살짝 돌려보세요. 들어가요?
아, 탄력에서 안 들어가네.
안 들어가죠.
네네.
네. 거기까지 돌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풀로 이렇게 밥을 줬을 때 약 30시간 정도 가요.
네.
빈티지 시계라.
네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돌려주셔도 되는 게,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그냥 full winding까지는 아니어도 이 감을 조금씩 익히시면서, 이게 full winding으로 무리하게 돌렸을 때 이 안에 스프링이 끊어지면 이거는 시계가 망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해서 처음에는 overwinding까지는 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 이렇게 한 칸을 빼시면 한 칸을 이렇게 빼서 시간만 세팅해 주시면 돼요.
네. 네네.
이렇게 시간만 세팅해 주시면.
네.
죄송한데 혹시 제가 핸드폰 혹시 시계 시간 혹시 알아?
네.
계시죠? 잠시만요. 이 정도로 맞춰주시면 돼요.
네네.
채워드릴게요. 보시면 처음에는 가죽이 이제 새 거다 보니까 조금 뻑뻑하실 수 있어요. 이게 고객님 손목에 맞게 분명히 늘어나거든요. 고객님 손목에 맞게 분명히 늘어나니까 조금 착용하시다가, 그리고 이 빈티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보증서가 기존에 나온 보증서가 아니고 좀 더 스페셜하게 나와요. 그때 당시 뭐 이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요. 이런 시계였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나와 있다.
음, 음.
그런 거.
와, 스페셜하게 나오네.
네, 굉장히 빈티지한.
빈티지라고.
네.
2년에 한 번씩 행사를 해요?
저희가 이제 1년에 한 번씩 컬렉션 행사를 할 예정이에요. 근데 확실하게 이제 정해진 건 없고, 이번에 했던 오드에서 했던 게 2년 주기였어요.
아, 네, 그랬다 그래요.
2년 주기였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보시면 시계 박스도 기존의 저희 시계 박스랑은 좀 달라요. 이렇게 빈티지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빼시면 이건 빠지면 이건 빠지고, 여기다가 이제 시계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시고 위에다가 이렇게 닫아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놓으셔야 되는 게 이 시계가 아무리 얇아도 이 여기까지 안 들어가요.
시계 넣고, 네, 네.
그러니까 안 쓰실 때는 이렇게 닫아 놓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같이 들어가나요?
안 들어갈 거예요, 아마. 네. 그래서 저희 박스, 기본 박스랑 해가지고 같이 넣어드릴게요.
Wish all the hashtags, likes and tweets would find a way to get lost. Yeah, and when I pull up to the scene, I wonder what the hell is the cost. And yeah, I know you never say nothing like Before. Yeah, but this is different. Yeah, I deserve to find some self-comfort. So find a way to. So find a way to.